물빛 식탁 한이나. 그녀가 물의 정원 나무 그늘에 식탁을 차렸다 눈앞 강물이 반짝이고 풀밭은 초록의 그림자 우리만 나이를 한참 먹었다 진심을 차린 우리들의 싱싱한 식탁 찰진 이야기 술술 풀려나오는 물빛 4월 만찬인 듯 오늘 하루 나를 낭비하지 않기로 했다 너무 힘껏 살지 않기로 했다 계단이 없는 평평한 물의 정원 저 푸른 그림자의 풀밭 나무 그늘에 누워 하늘을 독차지한 게 오늘 내 전부 아무도 슬프지 않아 지루한 내 생의 정점 그림자의 그림자인 내가 웃는다 죽은 친구는 저승벌판 헤매느라 오지 못하고 오래 펄럭였던 얘기 한 줌 바람으로 정결했다.